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9월 23일 기준으로 AI가 추천하는 10가지 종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함께 살펴보시죠. 2025년 9월 22일 전일 추천 종목 성과로는 블루엠텍이 2.28%의 수익을 기록한 반면 나머지 종목들은 모두 손실을 보였습니다. 뱅크웨어글로벌과 아우토크립트는 각각 마이너스 5.09%와 마이너스 2.16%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. 이어서 오늘의 추천 종목 10개를 소개하겠습니다. 종목 코드 463020, 뉴엔AI 463020 는 최근 7일간 마이너스 1.07%의 수익률을 기록했으며 목표 매수가는 27,555원, 변동폭은 9.36%입니다. 종목 코드 355150, 코스텍시스 355150 는 최근 7일간 17.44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변동폭은 21.21%에 달했습니다. 현재 목표 매수가는 13,260원입니다. 종목 코드 208710, 포톤 208710 는 최근 7일 동안 5.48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가는 2,293원으로 설정되었습니다. 현재 변동폭은 10.0%입니다. 종목 코드 464500, 아이언디바이스 464500 는 최근 7일간 18.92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가는 3,824원, 변동폭은 27.69%에 달합니다. 종목 코드 128940, 한미약품 128940 는 최근 7일간 23.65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가는 362,243원입니다. 변동폭 역시 23.65%로 주목할 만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종목 코드 140410, 메지온 140410 는 최근 7일 동안 22.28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가는 65,721원입니다. 변동폭 또한 22.28%에 달해 주목받고 있습니다. 종목 코드 034230, 파라다이스 034230 최근 7일간 5.14% 상승하며 목표 매수가는 22,271원, 변동폭은 8.79%로 나타났습니다. 종목 코드 054920 한컴위드 054920 는 최근 7일간 9.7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가는 4,941원입니다. 변동폭은 18.03%로 다소 큰 편입니다. 종목 코드 213420 덕산네오룩스 213420 는 최근 7일 동안 7.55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가는 49,516원으로 설정되었습니다. 변동폭은 8.13%로 확인되었습니다. 종목 코드 147760 PMT 147760 는 최근 7일 동안 11.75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가는 2,870원입니다. 변동폭 역시 11.75%로 나타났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투자는 본인의 판단에 따라 진행하세요.